잔소리 많은 시어머니를 데리고 해외여행 간 저는 하늘 보고 반성했어요. 어머니의 아픈 과거를 모른 채 제 생각대로만 하고 시어머니를 미워했었으니까요. 이 여행 솔직히 가시밭인 줄 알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사연은 잔소리가 많아 며느리를 힘들게 하던 시어머니와 여행을 함께하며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잔소리꾼 시어머니와 단둘이 여행 갔다가 하늘 보고 울었습니다. 오늘도 시어머니의 잔소리로 하루가 끝났다. 서진아, 민호 밥은 챙겨줬어? 요즘 살 빠진 것 같던데. 감기 조심해야지. 요즘 날씨 변덕스럽잖아. 옷 따뜻하게 입으라고 했어? 저번에 말한 반찬 해줬어? 민호가 그거 좋아하잖아. 마흔두 살. 간호조무사로 일하며 십오 년째 이 집에서 살고 있다. 결혼 초부터 시어미는 내 옆에 늘 계셨고 그분의 목소리는 내 하루를 시작하고 마감하는 배경음악이었다. 처음엔 그저 관심이라고 생각했다. 며느리를 챙기는 마음이라고 사랑의 표현이라고 믿으려 했다. 하지만 십오 년이 지나니 그게 사랑인지 통제인지 구분이 안 갔다. 서진아, 설거지는 뜨거운 물로 해야지. 찬물로 하면 기름기가 안 빠져. 청소할 땐 구석구석 해야지. 대충대충 하면 먼지 쌓여. 그렇게 입고 나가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옷 좀 신경 써 입어. 처음엔 웃으며 넘겼다. 네, 어머니. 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말들이 숨을 막아왔다. 내가 뭘 하든 어떻게 하든 항상 부족하다는 말이 돌아왔고 나는 서서히 나 자신을 잃어갔다. 오늘 저녁도 마찬가지였다. 서진아, 국이 좀 싱겁네. 소금 더 넣었어야지. 아, 네, 제가 맛을 덜 봤나 봐요. 요즘 왜 이래? 맨날 피곤하다고만 하고. 건강 챙겨야지. 나는 대답 대신 그릇을 들고 주방으로 들어갔다. 싱크대 앞에 서서 물을 틀었다. 물소리가 시어미의 목소리를 덮어주길 바라면서. 그런데 그 순간 뒤에서 민호가 들어왔다. 여보, 괜찮아? 응, 괜찮아. 거짓말이었다. 전혀 괜찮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민호에게조차 이 감정을 털어놓을 수가 없었다. 그는 엄마를 사랑하고 엄마는 그를 세상에서 제일 아낀다. 내가 그 사이에 끼어들 자격이 있을까? 내가 불편하다고 힘들다고 말하는 순간 나는 나쁜 며느리가 되는 걸까? 그날 밤 침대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다.
천장을 보며 생각했다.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지? 다음 날 아침 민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여보, 우리 이번에 여행 좀 갈까? 여행? 갑자기? 응. 요즘 우리 둘 다 좀 지쳐 보여서 기분 전환도 하고. 나는 잠시 망설였다. 여행이라는 말이 달콤하게 들렸지만 동시에 불안했다. 여행을 가면 누가 시어미를 챙기지? 며칠이라도 집을 비우면 시어미는 어떻게 지내실까? 엄마는 어떻게 해? 그게. 민호가 머뭇거렸다. 나는 그 순간 알았다. 뭔가 숨기고 있다는 걸. 사실은 엄마도 같이 가면 어떨까 해서. 뭐? 엄마가 요즘 많이 외로워하시더라고. 아빠 돌아가신 지 오 년이나 됐잖아. 그동안 우리랑만 지내시니까 답답하실 것 같아서. 나는 숨이 막혔다. 시어미와 함께 여행이라니. 그것도 해외로. 차라리 일주일 동안 병원 야간 근무를 서는 게 나을 것 같았다. 왜 내가 모셔야 하는데? 말이 나오고 나서 후회했다. 하지만 민호는 내 손을 잡았다. 미안해. 나도 알아. 엄마가 좀 까다로우신 거. 그런데 이번 기회에 둘이 좀 가까워지면 어떨까 싶어서. 엄마도 나이 드시니까 예전 같지 않으시잖아. 부탁이야. 일주일만. 응? 결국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민호의 눈빛을 외면할 수 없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후회하고 있었다. 이 여행 솔직히 지옥 같을 줄 알았습니다. 출발 당일 인천공항. 서진아, 여권 챙겼어? 약은? 충전기는? 시어미의 첫마디였다. 아직 체크인 카운터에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간섭이 시작됐다. 네, 다 챙겼어요. 정말? 한 번 더 확인해봐. 가서 없으면 큰일 나. 나는 가방을 열어보였다. 여권, 약, 충전기, 심지어 예비 배터리까지. 하지만 시어미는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뭔가 못마땅한 표정을 지었다. 옷은 챙겼어? 거기 날씨 변덕스럽다던데. 네, 챙겼어요. 그래도 한 벌 더 가져갈 걸 그랬네. 나는 입을 다물었다. 뭐라고 대답해도 소용없다는 걸 알았다. 민호는 옆에서 어색하게 웃으며 중재했다. 엄마, 괜찮아요. 우리 필요한 거 있으면 거기서 사면 되잖아요. 그렇게 돈 낭비하면 어떡해. 체크인을 마치고 출국장으로 향했다. 시어미는 계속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불안한 표정을 지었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이 여행이 불길하다. 비행기 안에서도 시어미는 쉬지 않았다. 서진아, 물 좀 받아와. 목말라. 네. 아, 그리고 담요도 하나 더 달라고 해. 추워. 네. 기내식 나오면 나 대신 고기 빼달라고 해줘. 나 고기 못 먹잖아. 나는 승무원을 부르고 물을 받아오고 담요를 챙기고 기내식 메뉴를 확인했다. 민호는 옆에서 잠들어 있었고 나는 혼자 모든 걸 처리했다. 비행기가 이륙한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기진맥진했다. 이러려고 온 게 아닌데. 목적지는 동남아시아의 작은 휴양지였다. 따뜻한 날씨와 아름다운 해변, 그리고 느긋한 분위기가 매력적인 곳이라고 민호가 추천했다. 하지만 도착하자마자 시어미의 반응은 달랐다. 여기가 그렇게 좋다는 데야? 좀 후져 보이는데. 어머니, 호텔 가면 괜찮을 거예요. 호텔은 몇 성급이야? 깨끗해? 오 성급이에요. 리뷰도 좋아요. 리뷰야 조작할 수 있잖아. 가봐야 알지. 나는 한숨을 참으며 짐을 들었다. 호텔로 향하는 차 안에서 시어미는 계속 창밖을 보며 중얼거렸다. 저 건물 좀 봐. 낡았네. 사람들 옷차림 좀 봐. 너무 헐렁하게 입었어. 여기 음식 맛있을까? 위생은 괜찮을까? 민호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나는 점점 지쳐갔다. 호텔에 도착해서도 시어미의 간섭은 멈추지 않았다. 서진아, 짐 정리할 때 옷 구겨지지 않게 잘 펴서 넣어. 네. 방 온도 좀 낮춰. 너무 더워. 네. 내일 아침 몇 시에 일어나야 해? 일정표 좀 보여줘. 나는 일정표를 꺼내 보였다. 시어미는 한참 들여다보더니 고개를 저었다. 이렇게 빡빡하게 잡으면 힘들어. 나이 먹으면 쉬엄쉬엄 다녀야지. 그럼 일정 좀 줄일까요? 그래도 돈 주고 왔는데 많이 봐야지. 뭐하러 왔어? 나는 어이가 없었다. 빡빡하면 안 되고 그렇다고 줄이면 또 아깝다고 하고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지 알 수가 없었다. 그날 저녁 호텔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을 때도 문제가 생겼다. 이거 뭐야? 이름이 뭐라고 써 있어? 태국식 볶음밥이요. 맵지 않아? 안 매울 거예요.
그래도 나 맵게 만들지 말라고 해줘. 나는 웨이터에게 영어로 설명했다. 웨이터는 친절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음식이 나왔을 때 시어미는 한 입 먹더니 인상을 찌푸렸다. 맵네. 못 먹겠어. 제가 다른 거 주문할게요. 괜찮아. 그냥 먹을게. 어차피 돈 아까워. 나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말해봤자 소용없다는 걸 알았다. 민호는 옆에서 어머니를 달래려 했지만 나는 이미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다. 여행 이틀째 드디어 폭발했다. 우리는 유명한 사원을 방문하기로 했다. 아침 일찍 출발해 한 시간 정도 차를 타고 가야 하는 곳이었다. 하지만 출발 직전 시어미가 갑자기 말했다. 나 안 갈래. 예. 왜요? 피곤해. 어제 잠을 못 잤어. 그럼 호텔에서 쉬실래요? 그래도 너희만 가면 섭섭하잖아. 나는 미간을 찌푸렸다. 안 가고 싶으면서 우리만 가면 섭섭하다니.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지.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일정 바꾸면 안 돼? 오후에 가든지. 어머니, 오후엔 사원 문 닫아요. 아침에만 개방해요. 그럼 내일 가면 되잖아. 내일은 다른 일정 잡혀 있어요. 그럼 그거 취소하고. 그 순간 나도 모르게 목소리가 높아졌다. 어머니, 계속 이러시면 저 정말 힘들어요. 시어미는 놀란 표정으로 나를 쳐다봤다. 민호도 당황한 얼굴로 나를 말렸다. 여보, 진정해. 진정하라고? 오빠는 몰라요. 이틀 동안 제가 얼마나 참았는지. 공항에서부터 계속 간섭하시고 뭘 해도 불만이시고. 저도 사람이에요. 저도 이 여행 즐기고 싶어요. 시어미는 입술을 떨었다. 그래, 내가 그렇게 짐이었구나. 그게 아니라. 아니야. 나도 알아. 내가 며느리한테 부담이라는 거. 그래서 항상 조심하려고 했는데 역시 안 되는구나. 시어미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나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다. 민호가 나를 보며 한숨을 쉬었다. 왜 그렇게까지 말했어? 오빠가 뭘 알아요? 오빠는 편하잖아요. 어머니 챙기는 건 다 제 몫이고. 그래도 엄마 마음도 생각 좀 해봐. 엄마도 외로우시잖아. 저도 외로워요. 저도 힘들어요. 나는 눈물을 참으며 밖으로 나갔다. 호텔 복도를 따라 걸으며 생각했다. 이제는 정말 버티기 힘들다.
호텔 로비에 앉아 있을 때 현지 가이드 안나가 다가왔다. 괜찮으세요? 아, 네. 아까 좀 화나 보이셨어요. 나는 쓴웃음을 지었다. 너무 티 났나 봐요. 가족과 여행 오면 그럴 수 있어요. 저도 엄마랑 여행 왔을 때 많이 싸웠어요. 정말요? 네. 엄마는 모든 걸 계획대로 하려고 하고 저는 자유롭게 다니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매일 티격태격했죠. 그럼 어떻게 해결했어요? 안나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다. 나중에 깨달았어요. 엄마의 간섭이 사실은 사랑이었다는 걸. 엄마는 제가 위험하거나 불편한 상황에 처하는 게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미리 다 챙기려고 했던 거죠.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여전히 납득이 가지 않았다. 그래도 너무 힘들어요. 혹시 시어머님이 왜 그러시는지 물어보신 적 있어요? 물어봐요? 네. 그냥 잔소리라고 생각하지 말고 진짜 이유를 한번 물어보세요. 어쩌면 당신이 모르는 뭔가가 있을지도 몰라요. 안나의 말은 내 마음속에 작은 씨앗을 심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다음 날 우리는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다시 여행을 시작했다. 시어미는 별로 말씀을 하지 않으셨고 나도 조용히 있었다. 민호만 분위기를 띄우려고 애썼다. 우리는 해변으로 갔다. 에메랄드빛 바다와 하얀 모래사장이 정말 아름다웠다. 나는 잠시나마 마음이 편해지는 것을 느꼈다. 서진아, 모자 썼어? 햇빛 강해. 시어미의 목소리가 들렸다. 나는 순간 짜증이 났지만 참았다. 네, 썼어요. 선크림도 바르고. 네. 물 많이 마셔. 탈수 조심해야지. 네. 또 시작이구나. 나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다. 하지만 이번엔 조금 달랐다. 시어미의 목소리에서 뭔가 다른 감정이 느껴졌다. 그건 간섭이라기보단 걱정 같았다. 점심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였다. 이거 날 것 아니야? 배탈 나면 어떡해? 괜찮을 거예요. 여기 위생 좋아요. 그래도 조심해야지. 나이 들면 소화기관이 약해져. 나는 시어미를 쳐다봤다. 육십팔 세. 내가 시집 왔을 때부터 늘 강하고 당당하셨던 분. 그런데 지금 보니 주름이 깊어졌고 손등에 반점이 생겼고 걸음도 예전보다 느려진 것 같았다. 어머니도 나이 드셨구나.
그날 오후 우리는 전통시장을 구경하기로 했다. 좁고 복잡한 골목길에 상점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었다. 사람들이 많아서 서로 부딪힐 정도였다. 어머니, 제 손 잡으세요. 길 잃을 수 있어요. 괜찮아. 나 혼자 다닐 수 있어. 시어미는 내 손을 뿌리치고 앞서 걸어갔다. 나는 뒤에서 따라갔지만 사람들에 가려 시어미가 잘 보이지 않았다. 어머니, 불렀지만 대답이 없었다. 나는 조금 빨리 걸어 시어미를 찾으려 했다. 그런데 한 모퉁이를 돌았을 때 시어미가 보이지 않았다. 어머니, 다시 불렀지만 여전히 대답이 없었다. 나는 주변을 둘러봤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지만 시어미는 어디에도 없었다. 오빠, 어머니 안 보여. 뭐? 방금 앞에 계셨잖아. 갑자기 안 보여요. 우리는 급히 주변을 수색했다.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시간이 흘러도 시어미는 나타나지 않았다. 나는 점점 공포에 휩싸였다. 혹시 무슨 일이라도? 민호는 경찰에 신고하려 했고 나는 계속 시장 곳곳을 뛰어다녔다. 땀이 비오듯 흘렀고 숨이 막혔다. 머릿속이 하얘졌다. 제발, 제발 무사하세요. 그때 시장 끝자락에서 작은 인파가 보였다. 사람들이 누군가를 둘러싸고 있었다. 나는 달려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시어미를 발견했다. 시어미는 상점 앞 의자에 앉아 떨고 계셨다. 얼굴은 창백했고 손은 부들부들 떨렸다. 어머니. 나는 시어미를 껴안았다. 눈물이 주르륵 흘렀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서, 서진아. 네, 저예요. 제가 여기 있어요. 시어미는 내 품에서 울기 시작했다. 나도 울었다. 그 순간 모든 게 사라졌다. 잔소리도 간섭도 짜증도 그냥 시어미가 무사해서 감사했다. 호텔로 돌아온 후 우리는 시어미를 방에 모셨다. 의사를 불러 간단한 검진을 받았고 다행히 큰 이상은 없었다. 하지만 시어미는 계속 말이 없었다. 저녁, 나는 조심스럽게 방문을 두드렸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들어와. 나는 방으로 들어갔다. 시어미는 침대에 앉아 창밖을 보고 계셨다. 어머니, 미안하다. 예, 너한테 많이 힘들게 했지. 나는 말문이 막혔다. 아니에요. 아니야. 나도 알아. 내가 너무 간섭했다는 거. 그런데 나도 어쩔 수가 없었어. 시어미는 눈물을 흘렸다.
사실은 나 요즘 기억이 자꾸 가물가물해. 예. 고혈압도 있고 의사가 치매 초기 증상 의심된다고 했어. 아직 확진은 아니지만 그래서 더 불안했나 봐. 나는 숨이 멎는 것 같았다. 어머니, 너한테 잔소리한 게 사실은 내가 두려워서였어. 내가 뭘 잊어버릴까 봐, 너희한테 짐이 될까 봐. 그래서 모든 걸 확인하고 또 확인했던 거야. 잔소리가 불안 때문이었다니. 어머니, 왜 진작 말씀 안 하셨어요? 창피했어. 그리고 민호한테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았어. 그 애는 날 세상에서 제일 강한 엄마로 알고 있잖아. 나는 시어미의 손을 잡았다. 그 손은 차갑고 떨렸다. 어머니, 이제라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날 밤 나는 잠들지 못했다. 시어미의 고백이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십오 년 동안 나는 시어미를 간섭하는 사람, 통제하려는 사람으로만 봤다. 하지만 사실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람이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시어미의 방문을 두드렸다. 어머니, 저예요. 들어와. 나는 커피 두 잔을 들고 들어갔다. 시어미는 침대에 앉아 계셨다. 커피 드릴게요. 고마워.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커피를 마셨다. 그러다 내가 먼저 입을 열었다. 어머니, 저 사과하고 싶어요. 뭐가? 그동안 어머니 마음을 몰라줘서요. 저는 어머니가 저를 통제하려는 줄만 알았어요. 그런데 사실은 어머니도 힘드셨던 거죠. 시어미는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미안해. 내 입장은 생각 안 하고 내 불안만 덜어내려고 했어. 이제라도 알게 돼서 다행이에요. 서진아. 네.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뭐든지 말씀하세요. 나 이제 너한테 짐이 될 텐데 그래도 옆에 있어줄 수 있어? 나는 시어미의 손을 꽉 잡았다. 어머니, 저 이제부터 진짜 제대로 곁에 있을게요. 짐이 아니라 가족으로요. 시어미는 울음을 터뜨렸다. 나도 울었다. 우리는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다. 여행 마지막 날, 우리는 바닷가를 산책했다. 석양이 수평선에 내려앉고 있었고 파도 소리가 잔잔하게 들렸다. 어머니, 궁금한 게 있어요. 뭐? 어머니는 왜 그렇게 민호를 챙기세요? 시어미는 잠시 말이 없었다.
그러다 천천히 입을 열었다. 내가 교사였을 때 한 아이를 잃었어. 예. 삼 학년 담임이었는데 그 아이가 집에서 사고를 당했어. 나는 그날 아침에 그 애가 아파 보였는데도 그냥 넘어갔어. 괜찮겠지 하고. 그런데 그게 마지막이었어. 나는 숨을 죽였다. 그 이후로 나는 사람들을 잃는 게 너무 두려워졌어. 특히 민호. 그 애가 유일한 내 자식이잖아. 그래서 모든 걸 확인하고 또 확인하게 됐어. 어머니, 너한테도 그랬어. 너도 내 가족이니까. 하지만 방법이 틀렸지. 너를 옥죄는 게 아니라 안아줬어야 했는데. 나는 눈물을 흘렸다. 어머니, 저도 몰랐어요. 그런 아픔이 있으셨는지. 이제라도 알았으니 됐어. 어머니, 저 약속할게요. 어머니 잃지 않을게요. 제가 꼭 곁에 있을게요. 시어미는 내 손을 잡았다. 고맙다, 서진아. 우리는 석양을 바라보며 오래도록 서 있었다. 서로에게 상처였구나. 마지막 날 저녁, 우리는 호텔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었다. 민호도 합류했다. 엄마, 오늘 기분 어때요? 좋다. 서진이는? 저도 좋아요. 민호는 우리를 번갈아 보며 웃었다. 둘이 화해한 것 같아서 기뻐. 우리 싸운 적 없는데? 시어미가 농담을 던졌고 나는 웃음을 터뜨렸다. 이런 분위기는 처음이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우리는 호텔 테라스로 나갔다. 별이 쏟아질 것 같았다. 서진아. 네. 이 여행 정말 좋았어. 저도요. 앞으로도 가끔 이렇게 같이 여행하자. 네, 어머니. 이제 진짜 가족 같아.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시어미는 내 손을 잡았다. 서진아, 집에 가면 내가 좀 변할게. 예. 너한테 덜 간섭하고 내 불안은 내가 좀 감당해 볼게. 물론 쉽지 않겠지만 노력할게. 어머니, 괜찮아요. 제가 이해할게요. 그래도 나도 노력해야지. 우리 이제 다시 시작해보자. 네, 다시 시작해요. 집에 도착한 후 나는 시어미가 방에 들어가시는 모습을 지켜봤다. 그 뒷모습이 예전과는 달라 보였다. 더 작고 더 연약하고 그래서 더 소중해 보였다. 민호가 옆으로 다가왔다. 여보, 고마워. 뭐가? 엄마 돌봐줘서. 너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니에요. 저도 배웠어요. 많이. 뭘?
가족은 이해로 완성된다는 거요. 일주일 후 나는 혼자 커피를 마시며 생각에 잠겼다. 이 여행을 떠나기 전 나는 시어미를 간섭하는 사람으로만 봤다. 내 삶을 통제하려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하지만 여행을 통해 알게 됐다. 그분의 잔소리는 불안의 표현이었고 간섭은 사랑의 서툰 방식이었다. 우리는 모두 상처를 가지고 산다. 시어미는 과거의 트라우마를 안고 살았고 나는 인정받지 못한다는 상처를 안고 살았다. 그 상처들이 서로를 찌르고 있었지만 우리는 몰랐다. 아니, 보려 하지 않았다. 이제는 안다. 가족이라는 건 완벽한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관계라는 걸. 시어미도 완벽하지 않고 나도 완벽하지 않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할 수 있다. 그게 가족이다. 그게 사랑이다. 한 달 후 나는 시어미와 함께 병원에 갔다. 어머니, 떨리세요? 응, 조금. 괜찮아요. 제가 옆에 있잖아요. 그래. 내가 있어서 든든하다. 진료실에 들어가 의사 선생님이 검사 결과를 설명했다. 다행히 치매는 아직 초기 단계였고 약물 치료와 관리를 잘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다고 했다. 어머니, 다행이네요. 그래, 다행이야. 병원을 나오며 시어미가 말했다. 서진아, 고맙다. 뭐가요? 오늘 같이 와줘서. 당연하죠. 이제 내가 곁에 있을게요. 시어미는 내 팔을 잡았다. 우리는 그렇게 집으로 돌아갔다. 집에 도착해 저녁을 준비할 때 시어미가 주방으로 들어왔다. 서진아, 내가 도와줄까? 어머니, 괜찮아요. 쉬세요. 아니야. 나도 뭐 좀 하고 싶어. 그럼 이거 좀 씻어주실래요? 그래. 우리는 나란히 서서 저녁을 준비했다. 예전 같으면 시어미는 이것저것 지적했을 것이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그저 조용히 곁에서 함께할 뿐이었다. 저녁 식사 중 민호가 물었다. 오늘 병원 어땠어? 좋았어. 서진이가 옆에 있어서. 시어미가 나를 보며 웃었다. 나도 웃었다. 어머니, 다음 주에 또 같이 가요. 그래. 같이 가자. 저도 같이 갈게요. 민호가 말했다. 우리는 셋이서 웃었다. 밤 잠들기 전 나는 창밖을 바라봤다. 달이 밝았다.
그 달빛 아래서 나는 생각했다. 여행에서 돌아온 지 한 달. 시어미는 정말로 변하려고 애쓰고 계신다. 잔소리가 줄었고 간섭도 줄었다. 물론 가끔은 옛날 습관이 튀어나오지만 이제는 그게 이해된다. 그리고 나도 변했다. 시어미의 말을 예전처럼 간섭으로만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분의 마음을 먼저 보려고 노력한다. 완벽하지 않다. 여전히 힘들 때도 있다. 하지만 우리는 함께 걷고 있다. 서로를 이해하며 서로를 감싸 안으며. 그게 바로 가족이니까. 나는 커튼을 닫고 침대에 누웠다. 옆에서 민호가 잠들어 있었다. 나는 그의 손을 잡았다. 그리고 속으로 말했다. 감사합니다. 이 여행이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줘서, 이제 진짜 가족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줘서. 그렇게 나는 잠에 들었다. 편안한 마음으로.